아차차차차차.
아, 아 저것 때문에 이게 약간 뭐 먹은 건지.
뭐 어디 안 좋은 데 있으세요?
아 이거 아 이거 그냥 때구나.
어느 거요? 떼요 이거.
예, 아 뭐 전 또 뭐 덧칠한 줄 알고.
아,
아, 차 되게 이쁘네요.
예?
차 되게 이쁘네요.
아, 이쁘시다고요?
예, 아, 제가 어 일단 지금 그 차비 드려야 되잖아요, 또 기름값.
아니요, 안 주셔. 아, 기- 기름값은 딜러분이 주시는 거예요. 안 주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 어.
아니요. 탁송 온 거예요, 탁송. 예? 탁송. 고객님이 차 사신 거. <laughs> 네.
아, 제가 차 사가지고요. 예. 예. 그러면은 뭐 일단 뭐 사인하고 해 그렇게 들어가요?
아, 그런 거 없으세요.
없어요?
천천히 한번 보시고 키만 인수인계 받으시면 돼요.
예. 아, 그럼 끝나요?
전자계약으로 다 하셨잖아요.
아, 그 얘기는 아니요. 여기서 하는 걸로 들었는데 아닌가? 아, 그래요?
아닌데 서류가 없던데? 예.
아, 그래요? 일단 알겠습니다.
네, 잠시만요.
아, 네.
<clears throat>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.
네, 혹시나 한번 확인 좀 해주시겠어요? 음.